상용로그를 할게. 자, 상용로그의 뜻은 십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상용로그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시- 이 십이라는 거 밑이 십이면은 생략을 많이 해서 이런 식으로 써줘. 그러니까 밑이 안 보이면 십이 생략된 거다. 자, 상용로그의 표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상용로그의 값을 구할 때 이 표를 통해서 구하거든. 그래서 이 표를 통해서 어, 상용로그의 값을 구해준다. 그러면 로그 삼 점 팔일을 구하려면 이 진수로 표에서 찾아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세로는 한 자릿수와 소수점 첫째 자리. 그러니까 삼 점 팔까지 찾아보면 여기 있지. 그 다음 가로는 소수점 둘째 자리. 여기 일 있지, 일. 이렇게. 그래서 삼 점 팔과 일이 만나는 여기 있는 값이 이제 이 상용로그의 값이 되겠다. 그래서 영 점 오팔공구가 로그 삼 점 팔일의 값이 된다. 뭐 이런 거야. 일 번 상용로그표가 다음과 같을 때 로그 m이 이거인 m의 값은, 자, 여기서 일단 우리가 m을 한 번에 구할 순 없고 영 점 오오일사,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에 소수가 있는 부분만 따로 생각해서 볼 거야. 그러면 얘가 나오는 게 여기잖아. 그러니까 삼 점 오육이겠다. 그래서 로그 삼 점 오육이 영 점 오오일사 이렇게 구할 거야, 먼저. 그 다음에 양변에다가 이제 더하기 삼을 해줄게. 그래서 얘를 만들었지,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될 건데 이제 이 삼은 여기 로그를 합쳐야 하잖아. 그러니까 얘를 로그로 바꿀 거야, 삼을. 그럼 삼을 어떻게 로그로 바꾸냐? 밑이 십인 걸로 바꾸면 되겠지. 그럼 밑이 십인 거에 로그로 바꿔주면 로그 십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삼 대신에 이거를 이제 써줄 거야. 그러면 우리가 로그를 이렇게 됐을 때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으로 바꿀 수가 있지. 그러면 좌변이 어떻게 되냐? 로그 삼천오백육십이 된다. 얘가 뭐랑 같은 거야? 로그 large M이랑 같은 거야. 그럼 large M이 삼천오백육십이 되겠지? 따라서 정답이 사 번이다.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할게. 자, 로그 large n은 small n 더하기 로그 a 이렇게 표시하면 여기서 n은 정수고 로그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이 로그 n에서 이 small n을 정수 부분, 로그 a를 소수 부분이라고 불러. 어, 이렇게 부르거든. 그리고 이 상용 로그에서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모든 거 거의 다 찾을 수가 있어.
왜 그러냐면은 일단 여기 있는 거를 보면 여기 있는 로그 n은 small n 더하기 로그 a, 우리가 small n은 로그 십의 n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걸 여기 대입해주면 로그 large n은 로그 십의 n제곱 더하기 로그 a. 그러면 얘를 우리가 로그 a 곱하기 십의 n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되냐면 얘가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large n은 a 곱하기 십의 n제곱. 그럼 우리가 이 small a와 small n만 있으면 large n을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 어. 그래서 자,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 n이 정수고 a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으면 여기서 이 n은 로그 n의 정수 부분, 이 a 로그 a를 소수 부분이라고 하는 거야. 자, 밑에 거 문제 한번 풀어볼게. 이 번 문제. 삼의 삼십 제곱을 a 곱하기 십의 n제곱꼴로 나타낼 때, 자, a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고 a는 정수이다. 자, 로그 a의 소수 부분의 값은 이렇게 나왔지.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여기서 상용 로그를 씌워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제 바로 쓸 수 있으면 좋아. 이렇게 이렇게 바로 써주면 되고. 자, 그래서 얘의 값을 구할 거야. 그래야 뭐 이거와 이거의 값을 구해서 정답을 구할 수 있겠지. 얘는 어떻게 구하냐? 진수의 지수는 이렇게 곱하기 형태로 앞으로 나가지. 그리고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이지. 그럼 이제 얘를 계산해주면 십사 점 삼일삼 이렇게 나와. 그래서 아, n이 십사고 로그 a가 영 점 삼일삼이구나 이렇게 되거든. 따라서 우리가 로그 a의 소수 부분을 구하려잖아. 그럼 로그 a가 영 점 삼일삼이니까 영 점 삼일삼의 소수 부분은 얘가 되겠지. 그냥 얘가 이 자체가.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된다. 상용 로그의 성질을 할게. 자, 일단 상용 로그 정수 부분부터 하면 로그 large n이 small n 더하기 로그 a로 표시할 수 있을 때, 이렇게 표시할 때 n은 정수고 로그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 자, 그럼 이렇게 되면 large n은 우리가 a 곱하기 십의 n제곱 이렇게 된다고 했지. 여기서 n은 정수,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그럼 이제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은 어, 여기다가 십의 n제곱을 다 곱할 거야. 그럼 부등호 방향 안 변하겠지? 양수니까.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 n에다가 하나씩 좀 넣어볼 거거든. 자, 일단 n에다가 영부터 한번 넣어볼게. 영부터 넣으면 어떻게 돼? large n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다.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이 한 자릿수인 거야. n이 일, 일일 때는 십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다. 그럼 정수 부분이 두 자릿수이다. 그래서 얘를 이제 일반화 해주면, 자, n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large n은 정수 부분이 n 플러스 일 자리인 수가 된다. 자, 그리고 n에다가 이제 음수를 한번 넣어볼게. 여기 있는 거 지우고 우리가 한번 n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large n은 영 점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거지. 그리고 n이 마이너스 이일 때는 large n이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겠지. 그래서 우리가 n이 음수일 때는 large n은 소수점 아래 마이너스 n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 이렇게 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을 한번 해볼게. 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은 우리가 똑같은 생각으로 로그 n을 small n 더하기 로그 a라고 쓰고 이제 이렇게 써주면 large n은 a 곱하기 십의 n제곱, 여기서 n은 정수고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은 이런 수가 되겠지. 자, 여기서 이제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건 진수의 숫자 배열이 같다라는 거야. 이게 왜 그러냐면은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건 정수 부분만 다르다는 거잖아. 그러면 뭐 엔원이라고 놓을까 이렇게? a 곱하기 십의 엔원 이렇게 딱 칠게. 엔원은 정수고 뭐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다 이렇게 놓자. 그럼 우리가 여기 있는 식에서 적절한 십의 거듭제곱 또는 십의 거듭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뭐 십분의 일, 뭐 십의 세제곱분의 일 또는 뭐 십의 제곱, 뭐 십의 세제곱 뭐 이런 걸 곱해서 우리가 엔원을 large n이랑 똑같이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십의 거듭 제곱을 이렇게 곱해주던가 나눠줄 때 우리가 숫자 배열은 변하지가 않아. 이 숫자 배열이 변하지가 않는다는 게 뭐냐면은 삼십이 점 오라는 수에다가 십을 곱해봐. 그럼 뭐가 돼? 삼십이 점 오가 삼백이십오가 되지. 그럼 얘가 이제 삼이오가 이 소수점을 생략하고 이렇게 숫자만 봤을 때 삼이오 숫자 배열이 그대로가 된다는 거야. 또 예를 들어주면 삼백이십오에다가 뭐 백분의 일을 곱했다. 그럼 얘가 삼 점 이오가 되지. 그러니까 이 삼이오가 아, 똑같다. 이게 숫자 배열이 같다라고 의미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소수 부분이 같다는 거, 이런 식으로 숫자 배열이 같다는 걸 의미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자, 그래서 마지막 거 한번 해볼게. 진수의, 이거 생략됐으니까 여기다 써줄게. 최고자리 숫자 또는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를 구하는 방법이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걸 만족하는 m이 한 자리 자연수 m의 값을 구하면 돼. 이 m의 값이 최고자리 숫자 또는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되는 거야. 이게 왜 그런지를 설명해 줄 건데, 이제 large n을 우리가 이렇게 계속 쓸 수 있었지. 그럼 large n에 최고자리 숫자 또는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를 small m이라고 놓게. m이라고 놓게. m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m 곱하기 십의 n제곱보다 large n이 크거나 같고 m 곱하기 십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십의 n제곱보다는 작아야 돼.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상용로그를 이제 씌울 수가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씌워주면 이게 밑이 십인 상용로그를 씌워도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안 변해. 어, 일단 안 변한데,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로그 n을 우리가 바꿀 수 있잖아. small n 더하기 로그 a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m을 찾아주면 끝나겠다. 삼 번 문제 풀어볼게. 자, 로그 이 점 오삼이 영 점 사공삼일일 때 이거이고 이거이다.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은, 자, 여기서 b를 구하기 쉬우니까 b부터 구할게. 자, b는, 자, 보면 숫자 배열 같지? 어, 숫자 배열 같으면 소수 부분이 같다는 거야. 근데 세 자릿수잖아. 그럼 정수 부분이 이고 얘랑 소수 부분 같으니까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이 점 사공삼일이다. 자, A 한번 구해볼게. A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얘를 이제 좀 식을 변형해서 소수 부분과 정수 부분을 찾을 거거든. 그러면 이렇게 일단 쓸 수 있고 여기다가 더하기 일 해주고 여기다가 빼기 일 해줄 거야. 그럼 식 자체는 안 변하지. 그러면 이렇게 계산해주면 우리가 소수 부분을 찾을 수가 있어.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영 점 사공삼일 이렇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 소수 부분은 영 점 사공삼일이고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구나. 그러면 얘랑 소수 부분이 동일하지. 그러면 A의 숫자 배열은 이오삼인 거야. 근데 소수점 두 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 거지. 그럼 영 점 영이오삼 얘가 small a의 값이 되겠다. 이렇게 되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이제 더해주면 자, 이 점 사이팔사가 정답이 돼서 일 번이 정답이다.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이거랑 이거일 때 얘는 정수 부분이 n자리 수이고 최고자리 숫자는 a이다. 이때 n 더하기 a의 값은, 자, 그러면 일단 얘를 구해야겠지. 얘를 구하려면 얘를 large n이라고 생각할게. 이제 얘가 large n이랑 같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로그 large n을 구해줘야 되거든. 로그 이천사백삼십의 십 제곱 나누기 오백사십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우리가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그럼 얘부터 구해볼게. 얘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 삼, 이, 사, 삼이 여기 숫자 배열이 같잖아. 숫자 배열 같으니까 아, 얘는 소수 부분이 영 점 삼팔오육이고 그리고 몇 자릿수야? 네 자릿수지. 그럼 정수 부분은 삼인 거야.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삼십삼 점 팔오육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로그 오백사십일을 계산해볼게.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있는 거에 소수 부분만 구할 거야. 소수 부분만. 왜냐면 숫자 배열이 오사일이잖아. 여기 오사일 똑같지. 그럼 소수 부분만 구해주면 여기다가 더하기 일하고 여기다 빼기 일해서 이렇게 구한 게 이제 소수 부분이지. 얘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영 점 칠삼삼이가 되겠다. 그래서 얘는 소수 부분이 영 점 칠삼삼이고 정수 부분은 이가 되겠지. 왜냐면 세 자릿수니까. 그래서 이 점 칠삼삼이가 된다. 그래서 얘를 이제 빼보면 어떻게 돼? 자, 계산해 볼게. 삼십일 점 일이이팔이 되는 거야. 삼십일 점 일이이팔. 그래서 정수 부분이 몇 자릿수냐? 우리가 삼십이 자릿수다. N은 삼십이다. 왜냐면 여기 정수 부분이 삼십일이잖아. 그럼 몇 자릿수냐 물어보는 거는 이게 양수일 때는 더하기 일을 해주면 돼. 그러니까 삼십이 자리야. 자, 그리고 최고 자리 숫자는 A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 A를 구하는 거는 우리가 소수 부분만 보면 되겠지. 얘만 볼 거야. 얘를 보고 이거를 만족하는 한 자리 자연수 m을 구할 거거든. 그럼 어떻게 구하냐? 자, 일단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m이 일일 때 되겠네. m이 일일 때. 왜냐면 얘가 m이 일을 집어넣으면 영보다 크더라고 로그 이보다 작잖아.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이잖아. 따라서 a의 값은 일이 되겠다. 그래서 a가 일인 거야. 그럼 두 개를 이제 더해주면 삼십이 더하기 일이 삼십삼, 삼 번이 정답이 된다. 자, 이 사 번 문제에서 알아야 될 게 있어서 일단 다 지우고 설명을 하나만 할게. 우리가 최고자리 숫자 구할 때 이 한 자리 자연수 m의 값을 구하는 게 주어진 조건이 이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구하기 쉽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 자리 자연수에 대한 상용로그 값을 구하는 걸 좀 설명해 줄 거야. 여기 문제 푸는 데는 지금 로그 이만 알면 상관이 없는데 다른 문제들은 안 그런 경우가 많거든. 그렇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들어야 돼. 자, 일단 로그 이, 로그 삼은 나와 있고 로그 일은 영이겠지 그냥.
자, 그럼 로그 사가 어떻게 되냐? 로그 사는 로그 이의 두 배가 돼. 자, 그리고 로그 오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로그 오는 일에서 로그 이를 빼주면 돼. 왜냐면은 십이 이 곱하기 오잖아. 그렇기 때문에 로그 십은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오가 돼. 이렇게 돼서 로그 십이 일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좌변으로 옮기면 이런 식이 되겠다. 자, 그리고 로그 육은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 되고, 자, 로그 칠은 이제 이거 두 개로 구할 수는 없어. 그 다음 로그 팔은 삼 곱하기 로그 이가 되고, 로그 구는 이 곱하기 로그 삼이 되고, 로그 십은 일인 거 이거 확인할 수 있지. 그래서 로그 이와 로그 삼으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추가적으로 구할 수 있고, 우리가 이것들은 원래 알고 있던 것들이니까 얘네들을 이용해서 한 자리 자연수 m의 값을 이제 구해주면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문제. 자, 루트 삼분의 일의 사십 제곱은 소수점 아래 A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고 그 숫자는 B이다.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은. 자, 그럼 얘를 또 우리가 large n이라고 생각하고 로그를 씌워줄게. 그럼 로그를 씌워주면 이렇게 되지. 자, 그럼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지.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렇게 되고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이니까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지. 자, 여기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별해줄게. 위에 했던 과정 이제 안 쓰고 바로 쓸게, 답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지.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다. 그럼 여기서 a는 십이겠지? 정수 부분을 이용하면 되겠지. 마이너스만 붙이면 돼. 그래서 a는 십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구해볼게. B는 소수 부분을 통해서 구하면 되겠지. 소수, 소수 부분 영 점 사오팔. 자, 얘가 이제 로그 m보다는 크거나 같고 로그 m 플러스 일보다 작은 한 자리 자연수 m 값을 구하면 되겠지. 그게 이제 b가 되지. 그러니까 이제 m 대신에 그냥 b를 바로 이렇게 써줘도 상관없어. 여기서 b가 한 자리 자연수. 이걸 만족하는 b를 그냥 구해주면 그게 정답이야. 그러면 자, 우리가 봤을 때 이 b는 이가 될 수밖에 없겠지. 왜냐면은 로그 이와 로그 삼 사이에 영 점 사오팔이 위치해 있잖아. 그래서 정답 b는 이가 되겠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십이. 이 번이 정답이다. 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을 같게 만들 수 있는 경우의 풀이 방법 이렇게 나왔는데, 자, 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을 같게 만들어서 빼준 후 정수가 되도록 생각해서 주어진 범위에서 값을 구해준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 그래서 문제를 바로 풀어볼게. 육 번 문제. 자, 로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거 두 개의 소수 부분이 같도록 하는 모든 x의 값의 곱은 이렇게 나왔지. 그럼 두 개를 빼면 정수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로그에서 이제 밑이 같은 거에 빼기는 나눗셈이지. 그럼 우리가 이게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뭐야? 얘가 정수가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얘 찾아주는 거는 여기다 그냥 삼을 곱하면 되겠네? 삼 곱해주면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정수가 될 수 있는 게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지. 그래서 원래 x값을 구해주면 로그 x는 일, 삼분의 사, 삼분의 오, 삼분의 육, 그러니까 이, 그 다음 삼분의 칠, 삼분의 팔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그럼 여기서 로그 정의를 써서 x를 구해주면, 자, 밑이 십이 생략된 거지. 십의 일 제곱, 십의 삼분의 사 제곱, 십의 삼분의 오 제곱, 십의 제곱, 십의 삼분의 칠 제곱, 십의 삼분의 팔 제곱이 된다. 그래서 다 곱해주면 이제 지수를 더해주면 되겠지. 다 더해주면 십의 십일 제곱 사 번이 정답이 된다. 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을 합해서 일로 만들 수 있는 경우 풀이 방법. 자, 두 상용로그를 합하여 정수가 되도록 생각해서 주어진 범위에서 값을 구해주면 되는데, 이게 주의할 점이 이거거든. 원래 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이 영이 되는 값을 제외해야 돼. 왜 그러냐면은, 자, 두 소수 부분을 우리가 크기를 알파, 베타라 놓을게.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일이지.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면 하나가 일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왜냐면 소수 부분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돼버리면 다른 하나가 일이 돼야 되니까 이거는 소수 부분이 될 수가 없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원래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은 영이 되는 값을 제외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영이 되면 안 돼. 그래서 한번 문제 풀어볼게. 칠 번 문제. 자, 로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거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 되도록 하는 모든 x의 값의 곱은. 그러면 두 개를 더했을 때 어떻게 하면 돼? 두 개를 더했을 때 얘가 정수가 돼야겠지? 얘가 정수다. 그래서 자, 삼 로그 x를 보면 여기다가 이제 삼을 곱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그럼 삼 로그 x가 될 수 있는 거가 뭐가 되냐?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겠지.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제 삼을 나눌 건데, 뭐 그럼 삼을 나눠주면 로그 x가 일, 삼분의 사, 삼분의 오, 이, 삼분의 칠, 삼분의 팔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자, 얘네 둘 다 소수 부분이 영이면 안 돼. 그러니까 얘네 둘이 정수, 정수가 되면 안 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일하고 이는 빼줘야 돼. 나머지 거는 다 이제 소수 부분이 영이 아니거든. 그런데 일하고 이는 소수 부분이 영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걸로 들어갈 수가 없다. 해로 갈 수가 없다. 따라서 x는 십의 삼분의 사제곱, 십의 삼분의 오제곱, 십의 삼분의 칠제곱, 십의 삼분의 팔제곱이 된다. 그래서 이거를 다 곱해주면 우리가 밑이 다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되겠지. 십의 팔제곱이 된다. 정답이 일 번이다.